네, 안녕하세요. 민규티비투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무티비의 무인, 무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민규님하고
잠, 잠시만요. 님 아까 이렇게 말할 뻔했죠. 무티비의, 무티비의 무입니다. <laughs>
자, 오늘 민규님하고 민규티비투님하고 오늘 공포 탈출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바로 음, 여기 파괴는 안 되고 발, 밝기는 자신이 재고 있는 정도로 하고 블록을 파괴 허용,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해달라는데 지금 평화로움으로 해놨고, 음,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파괴 허용하는 불봉은 파괴하요. 음.
윽, 머리야? 여기 어디지? 탈출해야겠어. 어, 야, 열쇠 찾았어. 야, 열쇠 바로 찾아버리는데?
야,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외로운 남자. 옆에 그림 있었거든.
아, 아, 뭐, 뭐야, 아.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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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옆에 이거 그림 있었거든.
일단 탈출하자. 열쇠, 열쇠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뭐야?
뭐야, 소름.
어, 뭐야?
끝이 있네? 뭐야, 소름.
끝.
너를. 오씨.
왜?
누가 피로 그림. 피로 그렸어, 누가. 뭐야, 소름.
야, 이거 불빛 왜 이래, 이거? 불 왜 이래?
아, 이거 한 번씩 이거 꺼졌다 켜졌다. 오, 셔츠! 사람이 시체할 수 없는 형태로 만들어서 너무, 아, 꿈에 나오겠다. 아.
야, 야, 야. 나는, 나는 여기 의자가 있는데? 왜 의자가 있지?
사람의 뼈가 많아. 제발 살려줘.
저기요, 뼈가 아니고 의자인데?
해골, 음.
의자야, 의자. 의자. 의자가 많은데? 어, 잠깐만, 사람이 갇혀있어, 주민이.
오, 아우, 소름.
아, 아, 이, 이거 못 캐.
감옥이 손상되었다.
자, 철문 여는 거 금지란데요.
세이브. 여기서 열쇠를 찾아야 돼. 야, 열쇠 찾아, 열쇠.
이게,
야, 이거 힌트 아님?
세이브. 이게 세이브.
저거 힌트 아니야?
뭐?
족이라고 적혀있나? 죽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아.
죽.
죽? 그건 죽을 찾자.
어. 이제 일단 표지판도. 붉은 꽃이 많이 있다. 여기도.
힌트가 있을 수도 있어.
어, 여기 상자 있다!
어, 어디? 빨리 열어. 열쇠 있어?
열쇠!
오케이, 오케이. 열쇠, 열쇠.
자, 상자 있어요. 아, 근데 왜 자꾸 꺼져? 마인크래프트야. 오케이. 아, 저기요!
먹었어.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제가 캤는데 왜.
자.
자, 이번엔 제가 열겠습니다. 자.
자, 님이 합니다.
자, 이 꽃 정말 싫어. 아, 진짜.
아, 이거 정말 싫어.
이 미로 난이도 시, 미,
쉬움. 미로 난이도, 난이도 쉬움?
어디로 가야 할까?
야, 오른손이지.
아, 진짜. 어, 뭐야? 어, 뭐야?
왼손, 오른손, 왼손.
오! 오!
어?
의자가 있어.
어디?
여기.
여기가 어딘데?
아니, 거기 말까지 가지마!
여기?
응, 왼쪽.
어, 이거 의자 아닌데? 너,
나한테, 나한테 의자를 보여.
너 휴대폰 이상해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잠만. 오케이, 클리어. 자, 점프맨 난이도 쉬움. 아, 점프맨 쉽지.
아, 아, 뭐야!
어, 어, 미안, 미안, 미안. 자꾸 터치가 돼. 아, 너무 쉽네.
드디어 집에 왔.
붉은 꽃. 어, 뭐야!
붉은 꽃.
이 슬라임.
어, 슬라임 안녕? 야, 이제 평화로움, 이제 평화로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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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점점점. 만든 사람. 오케이.
야, 이거, 이게 바로 끝나는 거야?
아니야.
만든 사람은 H, H, E, H.
크. 크, 크. 윽, 머리가 아파. 머리 아프대.
그, 그, 어, 머리 아파.
아, 머리 이거!
어씨, 머리. 어, 어, 피!
어?
사람의 피가 있어.
스켈레톤 에고라고 사람의 피가 있어.
아, 하, 하, 하. 뭔, 뭔 소리야? 야, 일단 이 층에 올라가.
일단은 위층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기억났어. 맞아. 다 내가 한 짓이었어.
아, 이거, 아! 여기 위에.
아! 내가 새드 엔딩 내 안에 또, 자,
자, 일단 갑시다.
죽었어.
여긴 또 뭐지?
야, 이거 내가 한 짓이래.
니가?
우리가 한 짓이래.
이거 뭐 이렇게 많아?
야, 재미없는데?
자, 끝이야?
응. 자연맵이 이상하게 유유유. 공포탈출맵. 제가 처음부터 새드 엔딩 주인공 두 개 인격으로 생각해 놓고 제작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입니다. 재밌게 플레이하셨나요?
아니요?
이거, 이거 너무 재미없는데?
참, 다시 나가자. 너무 그냥 무섭지도 않고 살, 그냥 살짝 잔인하기만 하는 것 같아요.
나 마무리할래.
그래도 건물 짓기는 잘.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